21학년도 6월 고2 모의고사 20번입니다. 문제는 다 읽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직선 y는 1이 곡선이랑 이 직선이랑 만나는 다른 점이 A, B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 n이 들어있는 식은 이 친구고 이 친구는 바로 식이 나와 있기 때문에 먼저 이 친구의 교점을 구하고 생각을 해주면 좋겠죠. 그러려면 x축, y축 필요하겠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친구를 그리려면 y는 2의 x라는 친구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옮겨준 거잖아요. 2의 x는 어떻게 그려져? 0,1을 지나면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죠. 이 리본을 생각하면 되는데 반절 리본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는 상태에서 1만큼 밑으로 갔기 때문에 여기를 지난다. 원래는 0,1 지나다가 0,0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그래프까지 그려줬고 AB 사이 거리가 fn이다. 즉 fn이라는 새로운 함수를 주고 있는데 이 친구는 n에 관한 함수죠. n은 지금 자연수 n입니다. 그 다음에 n이 또 어디 쓰였는지 보면은 직선 요 친구에서 지금 기울기에 n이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제가 19번 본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좀 어려운 거는 자연수 n이다 했을 때는 n에다가 하나씩 넣어보면서 규칙을 파악해가면은 금방 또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기역에서는 지금 n자리에 뭐 넣었어요? n자리에 2가 들어가 있는 상태지만 우리는 1부터 차근차근 넣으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 n이 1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N이 1일 때는 직선식 자체가 y는 마이너스 1 플러스 0 x 플러스 7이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7이라는 직선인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항상 여기 7을 지나고 7 지나고 x절편, y절편 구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는 김에 2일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2일 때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7이 되죠. 지금 여기다가 2를 넣어주면 여기가 1이 되기 때문에 기울기는 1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2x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특징이 있죠. 뒤에 있는 7은 안 건들고 계속 앞에 있는 것만 움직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기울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y절편 여기는 고정인 상태에서 아까는 여기였는데 그 다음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x니까 조금 더 가팔라져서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3.5에서 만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지금 뭐예요? 직선 y는 1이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했기 때문에 y는 1이 어디 정도 될지 대충 한번 그려보고 여기랑 만나는 두 점이 a, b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이 빨간색이랑 만나는 이 친구가 a가 되겠죠.
A는 어떻게 될까요? 이 친구랑 y는 1이랑의 교점이니까 2의 x제곱 빼기 1이 1이다. 그럼 2의 x제곱이 2다. 그럼 x는 얼마? X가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 친구는 1,1이라는 점이 되겠네요. 나머지 친구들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구했던 n이 1일 때 이 친구의 좌표는 뭘까요? Y가 1이니까 여기다가 y값이 1이 되는 x값 얼마예요? X는 6이죠. 그래서 이 친구는 6,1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b'이라고 놓으면은 또 마찬가지로 얘가 1이랑 만나는 점이니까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6, x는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b'는 b2'은 3,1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n이 3이 되면 어떻게 되는가? N이 3이 되면 여기 값이 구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지죠. 로그 2의 3, 이거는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다음에 4를 넣어가지고 또 생각을 해볼까요? 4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요 앞에가 마이너스 3x 플러스 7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자, n이 4일 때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7. 그러면은 이 절편, y절편 똑같은 상태에서 기울기가 좀 더 가팔라져서 이렇게 앞에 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이를 보아하니 여기 7을 고정점으로 해서 얘가 점점 점점 그래프가 이렇게 기울기가 가팔라지면서 A랑 가까워지는 이런 형태가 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같은 경우는 F2가 2이다. 자, 지금 n자리에다가 2를 넣었어요. 기역은 뭐를 보는 거냐면 기역은 n이 2일 때를 관찰을 하는 겁니다. N이 2일 때는 요 친구죠. 그리고 그래프에서는 요 친구고요. 아까 구했을 때 3,1이기 때문에 A, B 사이의 거리는 1에서 3까지 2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말이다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면은 니은은 FN이 1 이상이다. 지금 FN이라고 하는 거는 A, B 사이의 거리이기 때문에 A랑 B 사이의 거리, 여기 거리 사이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n이 1일 때 구했을 때는 여기가 6,1이었으니까 길이가 5라서 되겠죠. 그러면 n이 1일 때 되고요. 자, 그럼 여기 n 쓰고 그 다음에 n이 2일 때는 바로 위에 우리가 기역에서 구했던 길이가 2였기 때문에 여기 길이 2인 거 확인하시고 얘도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n이 2일 때도 됩니다. 근데 우리가 3일 때는 로그 2의 3값이 구하기가 어려워서 4일 때를 구해봤잖아요. 마이너스 3x 플러스 7이다. 이때는 어떤 점에서 만나는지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얘랑 1이랑 교점이니까 x가 2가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다가 직선으로 표현을 하면은 요런 모양이 되고요. 여기가 좀 잘 안 맞지만 이해를 해주세요. 자, 요런 모양이 되고 요 친구는 B3'이라고 하면은 2,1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4일 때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4일 때의 거리, 즉 F4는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가? 3일 때도 당연히 이 사이, 2랑 3, 4 사이에 있을 거기 때문에 3도 되겠죠. 그래서 n자리에다가 3이랑 4도 추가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 3, 4까지. 자, 그럼 이걸 조금 더 일반적인 상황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까 A좌표는 우리가 1,1이라고 구해줬고요. B좌표를 일반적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여기서 n의 값을 넣지 않고 이 친구랑 교점을 구하는 건데 일단 y가 1이기 때문에 x좌표만 구해주면 되겠죠. 그건 어떻게 구하면 돼요? 요 식이 1이 되는 그때 x좌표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의 x가 마이너스 6이기 때문에 둘 다 플러스로 바꾼 상태에서 x가 얼마라는 거, x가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y좌표 1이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우리가 구하는 b의 좌표가 될 거다. 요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b의 좌표를 조금 더 잘 생각을 해보면요. n이 지금 자연수라서 계속 커지고 있죠. 1, 2, 3, 4를 넣어줄 때마다 커지고 있는데 로그 2의 n이라는 요 값은 지금 1부터 넣어주면은 로그 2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n에다 1 넣으면 0, 그 다음에 2 넣으면 1, 3 넣으면 로그 2의 3, 이렇게 해서 값이 점점 증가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분모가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이 자체의 값은 점점 작아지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 값이 0보다 큰 상태인데 이 6,1부터 해서 3,1 그 사이의 값, 사이의 값에서 이렇게 점점 점점 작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1 이상인 거, 아까 4까지는 찾았는데 4가 아까 2,1 해가지고 딱 길이가 1 되는 거였죠. 그럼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계속 안쪽으로 좁혀 들어갈 거기 때문에 1 이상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0,1 되면 1이잖아요 할 수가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이 좌표가 0이 될 수가 없죠. 그렇죠. 얘는 0에 가까워지지만 0은 아닌 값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보다 작아지는 값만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니은도 맞는 말이라는 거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디귿에 있는 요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절대값은 사실 두 가지로 나눠서 풀 수가 있죠. 자, 요거는 니은이었고 절대값이 일단은 이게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fn이 5, 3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올 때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는 경우죠, 지금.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fn 플러스 1이 3분의 2 이상이다. 다시 말하면 fn이 어떻게 된다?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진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fn이 3분의 5 이상일 때 그거는 여기서 3분의 5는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이쯤 되는 여기부터 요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렇게 얘기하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아까 1과 2일 때, n이 1, 2일 때는 되고 3일 때는 사실 알 수가 없고 그 다음에 4일 때는 딱 1이 되기 때문에 안 되죠. 그래서 이 첫 번째에 해당하는 n은 아마 1하고 2하고 3은 아직 잘 모르겠다. 그래서 제가 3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볼까 하다가 그 두 번째에 있는 이 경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fn이 3분의 1 이하가 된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A 좌표가 1,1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3분의 1까지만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겠죠? 3분의 1까지만 떨어지면은 1로 기준을 했을 때 오른쪽으로는 3분의 4까지, 왼쪽으로는 3분의 2까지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요때가 언제가 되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러면 얘가 3분의 2,1이 된 때가 언제인가? 3분의 4,1이 된 때가 언제인가? 요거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럼 니은에서 우리가 이미 요 친구를 찾아놨기 때문에 얘가 3분의 2, 3분의 4가 되는 그 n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3분의 2가 될 때는 언제인가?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이 3분의 2다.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3분의 2가 사실은 9분의 6이잖아요. 그럼 밑에 있는 값이 뭐면 돼? 밑에 있는 값이 9면 되죠. 그래서 1 플러스 로그 2의 n이 9, 로그 2의 n은 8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n은 2의 8제곱이니까 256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3분의 4일 때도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1 플러스 로그 2의 n이 요게 이제 3분의 4가 된다. 이 친구는 어쩔 수 없이 X자 공법을 써줘야겠네요. 이렇게 X자로 곱해서 같아진다 해주면 어떻게 되죠? 18이 4 더하기 4 로그 2의 n이 되겠네요. 그러면 4 로그 2의 n이 얼마여야 돼요? 14여야겠죠. 로그 2의 n이 2분의 7이어야겠네요. N은 2의 2분의 7제곱이니까 8루트 2 이렇게 되는 건가요? 자, 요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n이 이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얘를 만족시키려면 n이 8루트 2에서 256 사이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조금 복잡한 상황까지 왔는데 8루트 2는 루트 안에 다 넣어주면 어떻게 되죠? 8, 8에 64 2배 해주니까 128이죠. 그래서 얘는 근처에 있는 루트를 비교를 해주면 루트 121이 11이기 때문에 루트 144는 12고요. 그래서 얘는 11점 얼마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해당하는 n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12, 13, 14에서 256까지 되는 거죠. 총 개수를 세면 256에서 12 빼서 더하기 1 하니까 245개가 되겠네요. 자, 그런데 아까 우리가 여기서 1, 2, 3은 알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디귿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n의 개수가 245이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1, 2는 넣어줬어요? 안 넣어줬어요? 요거를 안 넣어준 거죠. 3이 들어가거나 말거나 일단 얘는 여기까지만 세준 거기 때문에 디귿은 틀린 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힘겹게 20번 기니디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인 3번이 되겠네요.